가락동 삼육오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수미감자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다가 십이월 팔일 가격 오릅니다. 삼만 팔천 원대 최고가를 기록하고요. 이후 꺾이면서 십이월 구일 삼만 삼천오백 원대 최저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오릅니다. 십이월 십일 삼만 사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이월 칠일 최저가 사만 천 원 기록한 이후에 가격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죠. 십이월 팔일 사만 육천 원대 최고가 기록하게 됩니다. 이후에 가격 떨어지면서 십이월 십일 사만 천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적상추 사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만 사천오백 원대 최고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하락 상승 반복하면서 십이월 구일 최저가 만 이천 원대 기록을 하게 되고요. 이후에 대폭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만 삼천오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최고가 만 육천백 원대 기록을 하고요. 계속해서 하락 상승 반복하게 되면서 십이월 십일 만 사천육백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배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칠일 팔천이백 원대 최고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가격 꺾이는 모습 볼 수 있죠. 십이월 십일 칠천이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칠일 구천사백 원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계속해서 가격 떨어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팔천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조선애호박 스무 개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사일 최저가로 출발합니다. 이만 삼천백 원대에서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가격 오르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이만 칠천칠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시죠. 비슷한 양상입니다. 십이월 사일 최저가 이만 사천오백 원대 기록한 이후에 십이월 십일 이만 구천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청양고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사일 최저가 삼만 오천구백 원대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계속해서 가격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죠. 십이월 팔일 최고가 사만 삼천사백 원대 기록한 이후에 꺾이게 됩니다. 십이월 십일 삼만 칠천팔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흐름도 비슷한 양상이죠. 십이월 사일 최저가 삼만 칠천오백 원대 기록한 이후에 마찬가지로 가격 오르게 됩니다. 십이월 팔일 사만 육천 원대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꺾입니다. 십이월 십일 삼만 구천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방울토마토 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사일 만 팔천오십 원대 최저가로 출발하게 됩니다. 이후에 가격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 이만 천 원대 최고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 가격 하락, 상승 반복하면서 십이월 십일 만 구천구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마찬가지로 최저가 이만 천 원에서 출발하게 되는데요. 가격 상승, 약간 꺾이는 모습 볼 수 있다가 마지막에 십이월 십일 이만 사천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양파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사일 칠백구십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점진적으로 가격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십이월 팔일 팔백사십 원 최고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가격 조금 떨어지면서 십이월 십일 팔백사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다가 십이월 팔일 최고가 구백칠십 원대 기록을 하고요. 이후 가격 떨어집니다. 십이월 십일 팔백구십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대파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십이월 사일 최고가 천칠백구십 원대에서 출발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계속해서 가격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 천백팔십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최고가로 출발하게 되는데요. 십이월 사일 이천팔십 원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계속해서 가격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떨어지면서 십이월 십일 천이백오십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두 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